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일월 팔일 WKBL 국내 여자농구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삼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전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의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월 팔일 토요일 십팔 시 부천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부천 하나원큐와 인천 신한은행 에스버드의 시즌 네 번째 맞대결. 지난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 하뱅이 영 대 삼으로 한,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하고 발렸습니다. 제가 어지간해서는 이런 표현 잘 안 쓰는데 세 경기 모두 두 자릿수 스코어 차나면서 패했으니까 발렸죠. 자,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신한이 상대 전적에서도 앞서고, 그리고 기세. 자, 하뱅은 지금 이 연패인가 그렇게 하고 있고, 신한 우뱅 이기고 김밥한테 지고 분크한테 일 점 차로 지고 그랬죠? 이 연패 맞을 거고, 신한은행은 직전 경기에서 우뱅을 또 잡아내면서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이 신한이 기세에서도 밀릴 것 없이 너무 좋잖아요. 우뱅을 잡아냈다는 거. 일단 금일 일반승은 신한의 배당이 좋기만을 바랄, 바랄 뿐인 경기인데요. 배당부터 봤지만 역시나 뭐 좋은 배당은 안 나왔어요. 하지만 얼마든지 갈 수 있는 이 얼마든지 갈 수 있는 픽이죠. 이 정도 배당도 나는 만족한다 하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갈 수 있는 그 뭐냐 거식이죠. 근데 거기에 태클 걸 사람은 아무도 없겠습니다. 하뱅은 그저 맨날 지는 팀이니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뱅에게 플러스 이십 핸디를 준다 해도 하뱅으로 안 갑니다. 자, 뭐 이미 결과는 정해졌지만 인게임 내용 한번 풀어드릴까요? 하뱅이 왜 밀리는지. 일단 김단비 마크가 어렵다는 게 첫 번째. 그래도 김단비는 빈, 김단비라고. 특히나 하뱅처럼 이 포워드 라인이 약한 팀, 팀 김혜진, 김미연으로는 막기가 어렵죠. 그렇다 보니까는 또 없는 사람 이름을 찾게 돼요. 고아라를 찾게 됩니다. 고아라가 있을 때는 그래도 수비는 어려운 거는 맞아도, 여전히 어려운 건 맞아도 마크는 어느 정도 해봤는데, 저는 오늘 이 부분에서 오는 크랙이 가장 크다 생각하고요. 하뱅은 어차피 수비가 또 안 되니까 이 경기를 막아서 이기는 건 절대 불가능하고 맞불러야 되는데, 예? 맞, 맞불러야 되는데 맞불 놓으려면은 이제 뭐 빠른 발 가진 선수들이 많고 체력적으로도 하루에 휴식일이 있었고 홈에서 머물렀던 만큼 빠르게 빠르게 트랜지션 공략해야 되는데 상대가 자리 잡기 전에 공략을 해야 하고, 근데 그런, 그런 공격만 나올 수는 없죠. 없죠. 그게 아닐 때는 하뱅의 지역 방어에 대항해서 외곽을 써야 하는데 이 외곽이 들어가야 말이죠. 이게 경기 시간 뭐 사십 분 내내 응? 달리고 달리고 그것 자체도 불가능한데 이 외곽, 외곽, 외곽 들어가야 말이죠. 뭐 오늘 하뱅의 슛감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음, 개인적으로 이 두 팀이 맞붙어서 하뱅이 신한과 외곽 싸움을 동등하게 이끌어간다면 승리까지는 몰라도 프렌과 오버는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제가 시청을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삼 점, 삼 점 득점 리그 일 위 신한 상대로 삼 점, 삼 점 득점 리그 꼴찌 하뱅이 외곽에서 맞붙기? 아, 이거 안 되더라고요. 실제로 직접 맞대결에서 신한의 삼 점 성공률이 삼십구 점 삼 퍼센트였는데 하뱅의 삼 점 성공률은 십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뭐 이길 수가 없죠. 뭐 저거는 너무 극단적인 거니까는 오늘 만약에 한 이십 중반, 이십 중반에서 삼십 초반만 넣어도 이 신한 수비 상대로 잘 넣는 거라 생각을 하겠는데 이 정도 확률 나와도 저는 핸디 이거 어렵겠더라고요. 가뜩이나 이 외곽을 통해서 포워드 라인에서 안 나오는 득점을 매꾸라치 쳐줘야 되는데 이게 좀 기대가 안 된다? 이것도 잘 봐준 거예요. 정말 정말 오늘 하뱅의 컨디션이 좋다 싶을 경우에 이 정도가 예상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하뱅이 금일 잘한다 하더라도 뭐 다득점은 가능할 수 있어도 뭐 일반승 핸디 이런 핸디 승패 라인은 안 쳐다보는 걸로, 그게 정신건강에 도움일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일월 팔일 WKBL 국내 여자농구 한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